볶음 뭐 아니면 중국 음식 뭐 이런 데만 넣었었는데 이걸로 어떻게 김치를 만들까 고민 많이 되시죠? 우리 일단 세척부터 알려드릴게요. 청경채 세척은요, 일단 큰 대야에다가 물을 잔뜩 받아놓고요. 약간의 소금, 약간의 식초를 넣고 일단 다 담그세요.
음.
무조건. 다 담궈놓고 한 10분 정도 두세요.
네.
그러면 요 안쪽에 있는 이물질이 바깥으로 다 바깥으로 나오거든요.
네.
그러고 난 다음에 흐르는 물에서 요렇게 벌려가면서 씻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요거 물기를 뺄 땐 요렇게 놓고 물기를 빼셔야 돼요.
아.
그래야지만은 물기가 다 빠져서 안쪽이 물기가 좀 없고 뽀송뽀송 하잖아요. 요
음.
네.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손질을 해서 절임을 할 거예요. 자, 그랬으면 손질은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반 갈라요. 만약에 청경채가 굉장히 크다 그러면 4등분 하셔야 되고요. 청경채가 적당하다 그러면 딱 2등분만 하는데 반 가를 때도 요령이 있어요. 보시면 요쪽 잎하고 요쪽 잎하고 이렇게 맞닿아 있죠.
네.
여기를 가르셔야 돼요. 그래야 벌어지지가 않아요.
음.
아.
이렇게 아셨죠?
네.
이렇게.
네.
자, 보세요. 요쪽 잎하고 요쪽 잎하고 맞닿아 있는 것을 이렇게 가르세요.
맞닿아 있는 대로.
아.
자, 요렇게 이제 다 준비가 됐으면 요 준비된 거 가지고 우리가 뭘 하느냐? 바로 절임을 해야 돼요.
네.
그쵸? 이렇게 미리 저희가 절임을 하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같이 이렇게 올릴게요. 자, 그럼 절임할 때 그냥 소금으로 훌훌 하면 편하긴 한데 그렇게 하면 잘 절여지지가 않아요.
네.
여기 물이 2컵이 있어요. 그리고 소금이 2큰술이 있어요.
아, 소금을 하는구나.
소금 2큰술을 물에다가 이렇게 타요.
아.
타고 잘 녹여주세요. 왜냐하면 이 청경채는 잎은 굉장히 야들야들하지만 요 위에 있는 줄기는 좀 뻣뻣하거든요.
네.
네.
단단하죠.
그러니까 요게 절이는 시간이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 위쪽에만 요렇게 뿌려주세요. 요렇게. 아, 잘 들어가라, 잘 들어가라 하면서 요렇게 뿌려주세요.
아, 알아듣습니까?
네.
네.
<laughs>
<laughs> 저는 요리할 때 말을 많이 해요. 그래야 맛있어요.
<laughs> 아, 좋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잘 들어가라, 잘 들어가라 했더니 딱 어느 정도만 절임을 하느냐, 딱 20분만 절임을 해주세요. 자, 그럼 20분 절임을 했더니 우리가 어떻게 변했냐? 이렇게 변했어요.
음.
요게 지금 20분 절임한 거예요.
어. 네.
자, 그럼 다 절여졌으니까 요거를 물에다 헹굴까요? 안 헹굴까요?
헹구면 안 되죠.
그쵸?
네.
어?
아까 벌써 다 헹궜잖아요.
어, 예.
네.
그러니까 바로 요 채반에다가 요렇게 해서 물기를 빼주세요.
음.
아셨죠? 자, 요게 지금 다 된 거예요.
네.
자, 그랬으면 여기서 이제 이보은의 팁이 나갑니다. 빠밤.
빠밤.
바로 뭘로 하느냐? 당근, 쪽파,
파.
양파,
양파.
청양고추,
음.
빨간 고추를 넣고 버무려라입니다.
어. 네.
요 내용물이 뭐예요? 바로 오이소박이 할 때 요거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요 내용물을 그대로 이용을 하는 거예요. 이제 당근 썰어서 이렇게 놓고요.
음.
그다음에 양파도 썰어서 이렇게 놓고요. 쪽파도 썰어서 이렇게 놓고요. 그다음에 청양고추 좀 넣고요. 아, 우리 집 아이들이 청양고추를 안 먹는데요. 빼셔도 됩니다. 대신에 여기에다가 파프리카나 아니면 풋고추 안 매운 거 넣으시면 돼요. 그다음에 빨간 고추 넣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잘 섞으면 요게 바로 오이소박이 안에 들어가는 채소겠죠.
어.
예.
너무 이쁘죠?
네.
자, 그럼 요거를 요 청경채에다 넣을 건데 우리가 아직 양념을 안 만들었어요.
네. 색도 예뻐요.
이제 양념을 만들 거예요. 자, 양념은 여기 있습니다. 믹서기를 하나 준비하세요.
믹서에 또 갈아서 양념
네.
그렇죠?
<clears throat>
네.
만드시는구나.
일단 사과즙이에요.
네.
사과즙 한 컵.
음.
단맛도 좀 내주고.
네.
향기롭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마른 고추인데요. 이 마른 건고추를 넣는 이유는 우리 청경채가요. 사실은 요 청경채가 굉장히 맛있는 그 싱그러운 맛을 내지만 살짝 지린 맛이 나거든요. 그 맛을 없애기 위해서는 요 붉은 고추 말린 거를 넣어주시고요.
음.
여기에다가 밥도 좀 넣어주세요. 그래야 약간 끈기가 있겠지요.
네.
네.
그리고 여기 할 게 뭐냐? 고춧가루 좀 넣어주세요. 매끈하게. 그리고 매실청으로 단맛 좀 내줘요. 아무래도 김치니까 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멸치 액젓.
음.
어.
자, 다 됐어요.
이제 갈아주네요.
곱게 갈을 거예요.
양념 정말 김치 양념 네 제대로 지금 만드십니다.
요즘엔 저 찬밥 들어가니까 되게 편할 것 같긴 해.
음.
옛날에 풀 막 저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생각보다 당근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지금 청경채 김치도 정말
손이 가요.
기대가 돼요.
기대돼요. 네. 자꾸 먹게 되죠?
저도 이제
네, 자꾸 손이 가는 맛.
조금 거칠게 갈아주는 게 좋아요.
네.
당근 좋아하는 어린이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그 <clears throat> 주스내서 당근 먹을 때 제주 당근 참 달더라고요.
<laughs> 어.
자, 다 됐거든요. 그랬으면 요걸 그대로 어디에 갖다 넣느냐. 아까 여기 채소들 있었잖아요.
네.
요게 지금 우리가 보면은 오이소박이 안에 넣는 그 채소랑 똑같아요. 그쵸? 그거를 이렇게 놓고
어.
와.
<laughs>
당근은 근데 그냥 생으로 먹을 때하고 가열한 다음에 먹을 때하고 달라.
좀 다르죠?
어.
네.
맛이 너무 달라요.
가열하고 난 다음에 먹을 때는요, 비타민 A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훨씬 더 몸 안에서 흡수가 잘 되죠.
음. 아,
캐로틴이.
어.
아,
그래서 보통 이제 당근은 볶아 먹어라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걸 살짝 응용해서 올리브 오일에 절임했잖아요.
올리브 오일이에요.
아,
어.
요리는 과학이에요.
아.
네.
음.
<laughs>
<laughs>
그래서 기름을 넣으셨구나.
네. 그래서 부드럽고 더 맛있어요.
음.
음,
네.
어.
자, 이렇게 지금 다 됐거든요. 제가 집 같았으면 여기에다가 조금 넣고 물에 헹궈서 이렇게 할 텐데 집이 아니라
예, 음,
<laughs> 네.
이렇게만 할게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요거를 이제 섞으면 되는데, 우리가 섞을 때 뭘 섞냐 하면 바로 요걸 섞어야 돼요. 지금 여기에 뭘 안 넣냐? 다진 마늘 안 넣었고요.
마늘하고
그다음에
생강.
생강이.
다진 생강 안 넣었고요.
어. 하긴 요건 같이 믹서에 갈면 안 되니까
열을
네, 그쵸.
따로.
받으면은 발효하니까.
제가 늘 과발효가 된다고 같이 갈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그다음에 여기에 소금 2작은술 넣어야 돼요.
네.
음.
김치니까.
음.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세요.
아유, 보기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뭐 최고의 양념이 지금 나오고 있네요.
초록초록하고 빨갛고.
예.
제가 청경채 김치를 만들고 나서요. 아, 요거는 조금 귀한 손님 왔을 때 우리가 손님들 가시고 날 때 아이 그래도 뭐 이렇게 싸드리잖아요.
음.
이 청경채 김치 하나 만들어서 싸드리잖아요.
네.
그분이 내내 싸주신 그 손을 기억하실 거라고요.
음,
음.
음.
자, 요거요. 제가 안 먹어봐도 정말 맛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양념이 지금 딱 맞아요. 자, 그랬으면 이제 이걸 무쳐야 되겠죠.
예.
무쳐야 되는데 제가 무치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 이따가 여러분들을 드리려면
뭐 해야 될까요?
요게 지금 어제 해온 거예요. 어제 미리 만들어서.
아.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잘 들었어요.
음.
네.
그리고 미리 할 접시까지도 이렇게 내놓고 준비를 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막 손에 묻히고 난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니까.
<laughs>
자, 그러고 나서 요거 이제 올려놔요.
음.
올려놓고 무쳐요.
예.
무치는데 어떻게 무치느냐? 요 안에 켜켜이 요렇게
음.
아.
집어넣어요.
아.
오이소박이처럼 이렇게
음,
야, 이 청경채는 사실 저는 샤브샤브 이때 그죠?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음.
그쵸. 많이 먹죠.
어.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
중국 음식에 많이 쓰잖아요, 청경채.
뭐 이상 기름에 볶아 가지고.
볶아서 간장 양념해서.
근데 아마 여러분들 요거 행복한 아침 보시고 난 다음에는 야, 청경채 갖고 저렇게 김치를 만들어?
어.
나도 한번 해봐야지.
음.
그 다음부터는 청경채 사면 무조건 김치다. 요거는 아마 하실 거예요.
어.
저것도 중국에서 따라하겠네.
음.
네.
자기네 거라고.
네.
<laughs>
<laughs>
김치는 제 거니까.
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발라주세요.
<laughs> 진짜 맛있겠는데요?
음.
그러게.
야.
요거요, 금방 먹어도 맛있지만 살짝 숨죽어서 다음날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네.
그래서 다 만들고 난 다음에는 항상 냉장고에 바로 넣으세요.
음.
왜냐하면 지금 기온이 23도, 24도 막 올라가기 때문에 김치가 금방 익어요.
음.
네.
금방 익으면 요 청경채 김치는 맛이 없어요.
음.
아.
음.
생맛으로 먹어야 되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발라주세요.
하자마자 바로 먹어도 맛있죠, 선생님.
그쵸.
당일에.
네. 당일에 먹어도 맛있는데 제가 권해드리는 건 다음 날 먹는 게 가장
하루 정도.
음.
맛있어요.
음.
권장사항대로 먹으면.
네.
<laughs>
<laughs>
우리가 보통 라면도 뒤에 있는 그 라면 매뉴얼대로 해야 제일 맛있잖아요.
제일 맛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넣어줄게요.
음.
야, 청경채 김치 또 맛이 궁금합니다.
청경채를 김치로 먹는다.
음.
어.
처음 들으셨죠?
네네.
네.
오늘 당근 김치도 그렇고 청경채 김치도 그렇고 다 처음 먹어봐요.
네.
어.
이제 이색김치 제가 시리즈 하니까 흔한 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식상할 것 같아서 이왕이면 요렇게 좀 새로운 거 한번 개발해 드리면 여러분들 밥상이 훨씬 더 정말 행복한 아침처럼 행복해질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네. 음.
네.
만들었어요.
네.
자, 그랬으면 이제 다 됐으니까 제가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어제 만들어서 하루 정도.
자, 요거 어제 만든 거예요.
네.
어.
요렇게
어.
너무 맛있겠다.
소박이처럼 요렇게. 철규 씨 잠깐만 나오시겠어요?
네.
요렇게. 요거는 위에 뿌리부터 딱,
어.
뿌리부터 딱.
네. 그러니까 앞부분부터.
어제 만든 건 바로 가나요, 그냥?
네.
네.
오이지 먹을 때 같이.
어허.
예, 맞아요. 오이 소박이 먹을 때처럼 그렇게 잡수시면 돼요.
네, 오이 소박이.
음.
단단한 부분부터 딱 요렇게.
그쵸?
네.
그럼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제 만든 거.
아우, 맛있겠네요. 벌써 이 아삭아삭한 소리가 맛을 봐야죠.
음.
자, 잡숴보세요.
네.
음.
어떠세요?
별미네.
완전 별미죠?
음.
여기서부터 먹는 거예요? 여기?
네.
음.
와우.
달달한 맛이 뭐였죠?
이 달달한 맛은요, 양파하고 당근의 맛인데요.
맛있죠?
또 달달한 맛은 아까 제가 사과즙으로 양념장을 만들었잖아요.
음. 아.
음.
그 단맛이 살짝 스쳐요.
그리고
이
음.
좀 시원한 맛이 딱
상큼한 맛이
그쵸?
입안에 감돌아요.
음.
왜냐하면 청경채 자체가 굉장히 시원한 채소예요.
여름 김치로
음.
완전 딱이죠?
완전 딱이겠는데요?
음. 야, 청경채 이렇게 먹을 수 있구나.
와.
요거는 익혀 드시지 않아야 훨씬 더 맛있는 김치예요.
요즘에 딱인데.
이거 싱그러운 느낌이 이게 사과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음.
그리고
그리고 청경채 자체가 워낙 굉장히 프레시한 채소예요.
그러면서 은은한
그쵸?
음.
단맛이 나고 식감도 너무 좋아요.
단맛이 있고. 네. 네.
야, 이거 맛있는데요? 얘는 뭐랑 먹으면 제일 잘 어울릴까요, 선생님?
일단은 맨밥하고 먹으면 가장 맛있고요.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수수가 가장 맛있을 때거든요.
<laughs>
수수 깨끗하게 씻어서 밥을 해서
아. 네.
아.
수수밥에다가 같이 얹어 잡수시면 그것도 아주 보양으로 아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그냥 이 양념 자체도 맛있어서 이 양념에
그쵸? 맛있죠?
별미야, 별미.
밥 비벼 먹어도 맛있.